거부는 별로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거부 좀 뺐어요. 하나 남겼어. 하나만 빼고 다 바꾸자. 제발 잼모 판매사 좋아요. 버섯 강매상 사코짜리.
좀 도와주세요.
잼짝 불가.
이 요들과 난 한패다.
꺼낼 거 있나? 있으면 꺼내봐.
저만 믿으세요.
없지요? 다 올려?
도와주세요.
교환해도 이득. 얘는 어차피 안 맞고, 얘는 죽으면 카드 한 장 뽑고.
어림없다.
이득 교환 12득?
멈추지 마라.
오, 또 나왔네.
내 검 앞에 쓰러질 것이다.
아우 쉣. 미친 피오라다. 아. 1 올라가죠?
버섯을 먹게 두 번 먹게.
두 번 먹게. 오, 라운드 종료했어. 개꿀띠. 이거 꺼내. 세게 때리자.
전우치 꽉 잡아.
뭐야?
제 방패는 당신의 것입니다.
보호막. 그래, 꺼내. 어차피 이번 턴에 너 안 때려. 버섯 먹어.
자라나라 버섯 버섯.
잘한나라 버섯버섯.
전력 질주! 자, 출동이다!
아니야, 이건 내가. 와, 1대1 결투 사기네 저거.
빨리 끝내주지.
쉣. 강제 맞고라. 아, 나도 저거나 해볼까? <laughs> 저거 좀 좋아 보인다. 어? 아, 피오라 되게 좋아 보여.
황혼의 눈은 모든 걸 꿰뚫어 본다.
아니, 이지를 꺼낼 수가 없네 그냥. 패스해야 돼.
균형을 집행하겠다.
쉣.
대가리!
1대만 어떻게 되면 돼. 천보다. 이걸로 데미지 한번 막.
장사꾼이지 싸움꾼이 아니야.
쉔 피오라 압박인데? 아니, 이길 수 있을 거예요 분명히. 약점 있을 거야.
저를 죽지 마! 누가 날 감당하겠어?
4-4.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보호막 개떡칠 텐데. 이번에 웬만하면 죽여야 되는데 신속이 보통 있어요.
발사!
1, 1 올라가는 거. 버섯 먹어. 수비지? 턴 좀.
거부 생겼어. 버섯딜 좋구요.
위험해 보이는데 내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이야. 가자.
걸렸어.
걸렸어. 제발. 죽으렴 피오라야, 제발. 제발 죽어줘. 뒤져라. 반으로 가라, 죽어. 제발 뒤져. 거부니? 거부에 거부 못하나? 거부에 거부를 거절한다. 거부에 거부를 거절해. 나도. 제발 죽어, 제발. 거부를 거절해. 아, 설마.
Hello,
으아! <laughs> 거부에 거부에 거부네, 씨.
it's me.
정말 빨리 자란다니까.
아, 거부가 한 장 더 있어. 괜찮아. 그렇지, 화살했다. 화살 죽이면 돼. 거부 두 장 썼죠? 거부 두 장 썼어.
그리 가겠다.
제자리!
아, 쉣! 아! 미친 콘돔. 아, 씨.
조금만 서두르면 안 될까?
마지막까지 시건방을 떨더니
제발. 뒤져라! 제발! 뒤져, 제발! 뒤져! 제발! 거부 있으면 안 해. 어, 설마! 응수?
브라움 그리브입니다.
선방어!
쉣! 아니, 보호막 왜 이렇게 많아? 아니, 뭐 다 보호막이야.
어둠이 손짓한다.
자, 그럼 패 죽이면 돼요, 이걸로. 창공으로 패 죽여. 3댐이야. 몰라든 뒤질 거다. 쉔 있나? 쉔으로 하나? 아, 하나 죽으면 끝난다. 버섯.
자라나라 버섯 버섯.
얘만 올라와야 되네. 무조건 방어하겠네. 다 올려.
치고 빠지기. 조심해.
아, 피오라 은근 껄끄럽네.
정확하고 우아하게.
뭐 있나 보다. 여기서 둔 거 보니까. 설마 또 피오라 엔딩인가?
도망 못 간다. 내가 먹겠어.
멍청하게 죽어줬으면 좋겠다. 바로 멍청하게. 쉣.
아, 저 조도라 잡을 거 필요하다. 아니, 저 어떻게 죽이지? 즉시 터트리는 거 없나? 아, 보호막이 매우 거지 같아요.
아니 피오라 저거 어쩌라는 거야, 미친 같네.
아니, 거부가 너무 컸어요. 두 장 있는 게. 아니, 피오라 덱한테 두 번 졌어. 거부에 거부하니까. 거부 세 장 줄까?
아, 설마! 거부해, 거부해, 거부해! 빨리 자란다니까.